지금은 이제 정타를
사십, 네, 이백사십오 미터. 다시 한번 쳐보세요. 어, 이십 미터 더 늘으셨고요. 다시 한번 쳐보세요. Nice. 네, nice.
아유, 잘 서 있을 걸.
네, 방향은 좋았고요. Nice, nice, nice shot. Nice.
이건 좀 이런
네, nice shot.
아, 진짜 났어요.
Nice.
아이고야.
Shot.
이거는
네, 네, nice. Nice, nice.
이것도 안 나가.
Nice.
아, 이건 좀
Nice. Nice. 잠깐만. Nice.
백오십 대는 쳤네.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더 가야 되는데 좀만 더. 좀만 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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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우, 야.
Nice.
아, 이건 손 좀. 아, 좀 잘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아, 이거 뒷땅 났어요.
와, 이거 그래도.
이거 안 왔으면 굉장히 힘이 많이 가해졌겠는데?
Nice, nice, nice.
아, 뒤로 걸렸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잘 맞았는데.
Nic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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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좀만 더!
이백오십, 이백오십 나왔어요.
됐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어, 네, 네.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또 십 분 만에 또 십 미터가 늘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지금 삼십 미터 늘었죠?
아니, 아까 이십 미터 늘고 지금, 예.
어, 네. 지금 이백오십 나가신 거죠?
아, 예, 이백오십 나왔습니다.
네.
아, 아, 예.
어, 지금 이백오십 나가신 거죠? 처음에는 거리가 어떻게 되셨죠?
처음에 이백이십이었습니다.
그렇죠. 이백이십 나가셨다가 지금 삼십 미터 늘으신 거죠?
네네네. 네, 아유.
네, 네.
한 이백팔십까지는 오늘 치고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그냥. 네, 아, 지금 거리도 많이 나, 달, 네, 어, 잘, 잘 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지금 오케이, 해보세요. 네. 제가 좀 찍어볼게요. 먼저 저는 이렇게 해서 약간 오른쪽 골반으로 보셔가지고, 네,
아, 이게 딱 이렇게 밀어주는 게 방향이 우선 좋으니까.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백오십 미터, 네, 이백오십 미터 나가셨고요.
예전에 이거,
네,
이게 이렇게 돼 있어, 지금.
잘하셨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네, 우선 오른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느낌이.
다시 한번.